그렇다는 거죠. 음. 어, 별것도 아니면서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이나 된 듯 우쭐대고 타인들을 개무시하고 아, 삐, 삐끼들처럼 돈이 나쳐 빼앗고 <laughs> 아, 뭐 빼앗, 돈 안 주면 빼앗길 일이 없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구걸하는 거지 상식들만. <laughs> 그런가요? 어, 어쨌든 뭐, 음, 그 타인들이 그 자, 그 스스로 그때그때 기부나, 어, 뭐, 후원금을 뭐 계좌에 보내준다는 것은 그 방송을 듣고 그분들은 어, 동요를 일으켰기 때문에, 마음의 동요를 일으켰기 때문에, 아, 그러는 것 또한 그 개개인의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laughs> 어, 뭐, 어, 그렇죠. 인생이 말종인 분들도 있고, 선하신 분들도 있고, 어, 선을 베푸시는 분들도 있고, 대가 없이, 어, 뭐, 음, 그렇게 나에게는 넘쳐서 어, 당신에게 줘요. 나에게는 넘치는 거라서, 그리고 나에게는 필요 없는 것이라서 당신에게 줍니다. 이러는 분들도 많아요. 그죠? 저는 본, 어, 저 그런 분들도 어, 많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어, 가재는 개편이라고. 어허, 가재 개편 맞죠? 가재가 개편 맞잖아요. 개가 맞네요. <laughs> 어, 어, 맞아요. 저는, 저는 삐끼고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삐끼고 안 하겠습니다. 삐끼고 안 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어, 자유롭게, 자유로운 대화, 자유로운 시간, 자유로운 편안함, 자유로운 행복, 어, 자유로운 어, 시간들 되시고, 자유로운 하루, 자유로운 일 년, 자유로운 긴긴 세월을 살아가 봐요.
그럼요. 세상은 돈이 전부며 모두요. 아, 그렇다고요? 아하, 세상은 돈이 전부며 모두요. 아, 철수님은 세상은 돈이 전부며 모두라고 생각하시는군요. 아, 그렇군요. 음.
방송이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방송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아, 음. 어, 미안. 어, 또 화면이 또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옆으로 바로 해주면 좋은데 옆으로 찍으니까 항상 이렇게 나오는 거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오늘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죠. 뭐 옆으로 찍으면 여-, 여러 면을 찍을 수 있어서 세로로 찍으면 편하긴 편하죠. 좁은 면 찍, 찍을 게 전체 화면이 안 들어오니까 편하긴 한데, 음, 음, 그렇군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